RS7이고 이 모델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지금 할인이 원래 없다가 할인이 많이 돼가지고 지금 출고가 많이 됐습니다. 검정색도 요거 딱 한 대밖에 없어요. 그래서 좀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는 게 낫고, 요거는 이제 기본으로 카본 옵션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좀 바디 컬러가 좀 블랙이다 보니까 눈에 띄지 않습니다. 이렇게 front lip도 카본이고요. 이 에어 intake 쪽에도 이 부분도 카본이고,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카본이고요. 사이드 스커트도 카본입니다. 바뀐 점은 퍼포먼스로 바뀌면서 이제 휠이 좀 금색 휠로 바뀌었고, 좀 바뀐 게 좀 뭐라 그럴까, 레이싱카 같은 그런 느낌도 제공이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M5 투어링도 나왔는데 M5 투어링도 좋지만 아무래도 좀 RS7이라든가 6가 좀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디퓨저도 카본이고요. dual 배기 같지만은 dual 배기가 아니라 quad 배기로 되어 있습니다. 레터링도 블랙이고, RS 모델은 일반 모델 대비 좀 over fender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볼륨감이 훨씬 더 좋은 게 특징이고요. 그리고 RS7은 이렇게 가변 스포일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M5는 이 가변 스포일러가 없죠. 연비도 7.3km고, 뭐 M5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연비가 좋은 거는 맞지만은 좀 8기통만의 좀 퍼포먼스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 RS6라든가 7을 하시면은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tailgate로 열리다 보니까 이 수납 공간도 굉장히 좋은 게 RS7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든지 재고는 있을 때 하셔야 되지, 살라고 마음 먹었을 때는 어차피 내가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이 구매해버리기 때문에 못 삽니다. 과거로 돌아갈 순 없으니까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